우리 친구들, 이 시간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우리의 믿음을 사도신경으로 함께 고백할게요. 우리가 무엇을 믿습니까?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은 무슨 날이죠? 맞아요. 오늘은 주일이에요. 주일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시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모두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보고 귀를 기울이면서 예배를 드릴 텐데요. 지금부터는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들을 거예요. 먼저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모두 준비되었나요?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잘 읽었어요. 자, 지금부터는 이 말씀을 함께 노래와 율동에 맞춰서 따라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와, 우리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이 말씀은 11월에 유치부 암송 말씀 구절이에요. 모두 집에서 계속 보고 따라하면서 말씀을 외워보아요. 그리고 그 말씀을 외워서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주면 집에 좋은 선물이 도착할 거예요. 모두 11월 도전! 함께 해보도록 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자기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관해 가르쳐 주시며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아서 내 이름을 전하는 나의 증인이 될 거란다. 예수님은 이 땅에 성령님이 오실 거라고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신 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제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계세요. 지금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세요. 그리고 세상이 끝나는 날 하늘나라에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거예요. 제자들은 함께 모여 기도하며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오시기를 기다렸어요. 마침내 오순절이 되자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셨어요. 그러자 제자들은 성령으로 충만해지며 달라졌어요. 성령 충만해진 제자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이제 더 이상 난 예수님을 몰라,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야 라며 도망쳤던 모습이 아니에요. 큰 소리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회개하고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외치며 다녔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자신의 것을 나누고 교제하면서 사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오후 3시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성전 문 앞에 누가 앉아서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보네요. 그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늘 성전 문 앞에 앉아서 사람들에게 구걸했어요. 구걸한다는 건 돈이나 음식을 달라고 청한다는 뜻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문으로 들어오자 항상 하던 것처럼 구걸하였어요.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람을 눈여겨본 후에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를 보시오. 그러자 그 걷지 못하는 사람이 기대감이 잔뜩 담긴 눈으로 두 사람을 쳐다보았어요. 걷지 못하는 사람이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맞아요. 헉, 뭔가 큰 돈을 주려나? 아니, 맛있는 걸 주려나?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걷지 못하는 사람의 기대와는 달리 베드로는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베드로가 어떻게 말했는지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아, 잘 읽었어요. 베드로가 나에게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라고 외쳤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이 말을 하면서 그 사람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켜 세웠어요. 그러자 그 사람의 다리와 발목에 힘이 생기더니 걷지 못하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했어요. 너무너무 신나서 껑충껑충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모든 사람이 눈앞에서 벌어진 이 일을 보며 크게 놀라고 신기해했어요. 그리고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려고 웅성웅성 모여들었어요. 그러자 베드로가 모인 사람들에게 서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 여러분, 왜 이 일로 놀라십니까? 그런 눈으로 우리를 보지 마세요. 이 사람이 나은 것은 우리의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이 이 사람을 낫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 예수님을 죽였지만 죄를 회개하고 돌아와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베드로의 말을 듣고 5,000명이나 되는 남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처럼 성령님이 오시자 제자들은 씩씩하고 용감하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로 달라졌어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처럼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이 온 땅으로 전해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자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게 되는 놀라운 기적도 일어났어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성령님을 통해 제자들과 함께 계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란 걸 알게 해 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그 사람 안에 성령님이 함께 계세요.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뿐 아니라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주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아주 멋진 장난감일까요? 아니면 큰 돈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일까요? 아니에요. 오늘 베드로가 무엇을 준다고 했었죠? 맞아요. 내게 있는 예수님의 이름, 그 이름을 전하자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게 되었어요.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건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예수님의 이름만 죄로부터 우리를 살려주시고 영원히 천국에서 살 수 있게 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소중한 이름, 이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가르쳐주고 알려주기를 기도하고 축복해요. 함께 기도할게요. 예수님, 오늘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능력의 이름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우리도 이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믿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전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픈 사람이 낫게 되고 죄에 묶여있던 사람이 자유롭게 되며 구원을 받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로 달라지게 되었나요? 1번, 성령님이 임하셨기 때문이에요. 2번, 천사가 도와줬기 때문이에요. 자, 과연 정답은? 두근두근. 예, 어떻게 제자들이 이렇게 변하게 되었지? 과연 누구 때문이지? 정답은? 맞아요. 정답은 1번 성령님이 임하셔서 성령 충만해지자 제자들이 용감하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로 달라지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아주 잘 맞췄어요. 이번엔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베드로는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사람에게 뭐라고 말했나요? 1번, 돈을 주겠다고 했어요. 2번, 일어나 걸으라고 했어요. 자, 과연 정답은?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지? 돈 주겠다고 했나? 일어나 걸으라고 했나? 정답은? 맞아요. 정답은 2번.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주겠소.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라고 했었죠? 우리 친구들 이제 마지막 3번 문제 보도록 할까요? 자, 3번 문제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나요? 1번, 베드로가 마술을 부렸기 때문이에요. 2번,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이에요. 자, 과연 정답은? 어떻게 일어났더라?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지? 베드로가 마술을 부려서 그랬던가? 정답은? 맞아요. 정답은 2번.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람을 고쳐준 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이 사람을 고쳐주었던 거죠. 우리 친구들 잘 맞췄어요. 이 시간 함께 헌금을 드릴 거예요. 이 헌금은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전해지는데 귀하게 쓰여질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감사를 드리며 정성스럽게 헌금하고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린 헌금을 통하여 온 땅에 예수님의 이름이 전해지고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 헌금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헌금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인생을 드리며 살 수 있도록 믿음의 사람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